안녕하세요. 안세진 사교댄스는 미아역 팔 번 출구 나오면 어, 복권방 로또 파는데 이 층에 있습니다. 전화번호 있죠. 오늘은 에, 지루박 어, 꼭 중요한 연결 동작 여덟 가지라고 했는데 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을 해 놓으시면 아, 밑손 뽑기, 양손 꼬기, 손 튕기기, 덕안기, 양손 꼬기, 뒤로 빠져, 왼손 다섯 가지, 엄지걸이, 들어깨 감어, 이소령, 넣었다 빼기까지 구독해 놓으시면 제가 발을 먼저 찍겠습니다. 그리고 그 발을 응용한 손기술을 찍을 예정이에요. 그런데 전국에서 손기술을 좀 천천히 해달라, 슬로우 비디오를 해달라, 보고 따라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런 요청들이 많아서요. 이런 밑손 뽑기부터 넣었다 빼기까지 제가 정말 천천히 찍어서 유튜브도 올리고 디브이디, 유에스비, 핸드폰이나 카톡, 메일 아니면 핸드폰 담아드리고 판매할 예정입니다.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 꼭 구독해 놓으시면 슬로우 버전으로 개소리 없이, 지금까지는 안세진이가 뭐 시부렁 많이 됐는데 그런 거 없이 손기술만 할 예정입니다. 서비스로, 서비스로 어차피 안세진이 에, 손기술을 배우려면 기초발 스물한 개를 알아야 돼요. 기초발 스물한 개. 그리고 여기 보면 초급 열두 개 발. 서비스로 제가 이거를 구입하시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기역니은 디귿 리을 알아야 한글을, 지금 한글을 읽으시잖아. 만약에 기역니은 디귿 모르면 이거 읽으시겠어요? 하다못해 영어도 에이비씨디가 있죠. 일본어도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뭐 있잖아. 그럼 기본 발을 알아야 돼. 그래서 제 영상을 이걸 보기, 어, 구입하신 분들은 제가 기초발 발부터 나온 거 아, 같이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역시 이 영상에 나오는 동작을 제 혼자 찍을 예정이고, 또 어, 모델 에, 선생님하고 찍을 예정입니다. 안세진이 이 영상 보신 분들을 제가 말씀드리면 전국 무도장을 제가 혼자 다닐 예정이에요. 그래서 무도장 순례기를 인터넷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간접 경험, 전국 무도장 간접 경험을 생생하게 라이브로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광고를 하다면, 하자면은 안세진이 학원 매주 토요일, 매주 토요일 시간은 미정입니다. 호응이 좋으면 많이 하고요. 전국 사교댄스 동호인 모임을 할 예정입니다. 본인의 실력, 본인의 위치, 본인의 어떤 사교댄스의 어떤 그런 검증, 그런 거를 안세진 댄스 학원에서 음악에 맞춰서 저희 학원에는 조교 선생님이 어, 맥시멈으로 한 열 분 정도 제가 동원할 수 있어요. 예, 오셔서 기술 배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 사실 초보자들은 어디 가서 어, 댄스하기 힘드시죠. 벤치도 맞고 또 두렵기도 하고 그런 분을 위한, 예, 무도장, 예, 그러니까 전쟁터 나가기 위한, 무도장이 전쟁터라면 전쟁터 나가기 위한, 예, 훈련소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예, 매주 토요일 날, 예, 강습 없이, 예, 제가 같이 일하는 조교 선생님들하고 한 열 분을 여성을, 예, 돌아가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예, 전쟁터로 나가기 위한, 예, 전초전 역할을 제가 하고자 합니다. 물론, 예, 쩐이 들어가죠. 쩐이 들어갑니다. 예, 그 차차, 아, 거기에 참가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예, 여기, 예, 메모지 핸드폰 번호 보이죠? 예, 연락 주시면 제가, 예, 참, 아, 간단한 인터뷰 후, 인터뷰 후에 참가비라든지 시간 그런 거를, 예, 제가, 아, 개인적으로, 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에, 매주 토요일, 매주 토요일, 에, 자신의, 에, 어떤 무도장 가기 좀 쑥스럽다든지, 어, 처음, 어, 실전 나가기가 힘들다든지, 아니면 본인의 기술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다. 근데 무도장 가니까 못 봤더라. 안세진이, 에, 조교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을 위한, 어, 제가, 어, 시간을 매주 토요일 날, 에, 만날, 어, 마련하고자 합니다. 단, 아, 개인적으로 사전에 여기 핸드폰 번호 보이죠? 에, 연락 주시면 간단히, 에, 인터뷰 제가 개별 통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원활한 댄스를 위해서, 에, 많이는 안 하고요. 한 매주 이십 명 내외로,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명, 에, 너무 많으면 또, 어, 진행이 안 되니까, 에, 남자 한 이십 명, 아, 여성 조교 한, 음, 열 명 내외로 해서 옆에서 구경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계속 잡는 것보다. 그래서 오시면 여성 조교를 다 잡는, 음, 전제로 하고요. 또 옆에서 구경도 하시고, 어, 그런 또 같이 오셔도 돼요. 자신의 파트너, 자신의, 에, 댄스 파트너랑 같이 오셔서 댄스 시범 보이실 분도 환영합니다. 그렇게 해서 댄스 시범도 보이시고 본인이 찍어 가실 수도 있고요. 장소 제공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댄스 파트너랑 오신다든지 아니면 본인의 댄스 파트너를, 아, 제 손기술을 잡게 하신다든지 오셔서, 그래서 매주 토요일은, 어, 사교 댄스인의 이내에 그 어떤 만남의 광장, 에, 그런 거를 정통 사교 댄스, 정통 사교 댄스를 제가 무도장 학원에 오시면 제가 보유하는 음반 자체가 무도장에서 트는 음반입니다. 사운드 자체도 똑같고요. 그래서 제 무도장 씨디 제가 팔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또 한 번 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매주 전국 무도장을 순례하면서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전국 무도장의 어떤 그런 간접 경험도 가능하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 항상 안세진이 든든한 후원자가 돼주시면 감사하고요. 안세진이가 전국 무도장에 다니는데 기름값에 보태 써라. 네 밥 먹는데 보태 써라. 너 모텔비에 보태 써라. 그렇게 하시는 후원 제가 환영합니다. 후원금 연락 주시면 개인적으로 제가 후원 계좌 문자 드리고요. 아니면 유튜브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 빠르면 다음 주부터, 빠르면 다음 주부터 오늘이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다음 주부터, 다음 주 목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부터 제가 전국 무도장을 일주일에 한 번씩 순례하면서 무도장 위치, 무도장의 분위기, 무도장에서 제가 뭐 벤치 맞은 경험 하나도 가감 없이, 잘난 체 없이, 잘난 체 없이 제가 방송할게요. 그래서 들으셔서 많은 참고하시, 도움이, 댄스에 도움이 되셨으면 바람입니다. 자, 부족, 항상 저를 구독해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항상 제 영상이 부족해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사교 댄스는 안세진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사는 그날까지, 댄스하는 그날까지 안세진이 사교 댄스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 여러분의 든든한 어, 어드, 어, 어드바이저, 어드바이저, 멘토, 안세진이가 사교 댄스 멘토. 많이는 안, 알지, 뭐, 안다지만, 뭐, 어쨌거나 아는 채 없이 최선을 다해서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안세진이 구독 되신 거 후회 없는 영상 제가 남기도록 노력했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현장 라이브 그날 뵙기까지 기다리고요. 지금 보신 영상 발, 손 올라갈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